경주 황룡사를 복원하기 위한 준비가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사업비만 삼천억 원에 달할 것으로 추정되는데 경주시가 황룡사 연구센터 건립에 나섰습니다. 김병창 기자입니다.
황룡사터의 서쪽에 확보된 황룡사 연구센터 부지, 포크레인이 땅을 고르는 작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연구센터는 삼만 삼천여 제곱미터의 부지에 지상 이 층, 연면적 이천구백 제곱미터 규모로 이천십오 년 칠월 완공될 예정입니다. 연구센터 건립에는 국비와 지방비 등 모두 백삼십억 원이 투입됩니다. 일 층에는 황룡사 복원을 위한 각종 연구를 전담할 학예연구실과 홍보영상관이, 이 층에는 전시실이 들었습니다.
황룡사 연구센터는 복원을 위한 연구와 홍보를 하고 팔 미터에 달하는 황룡사 구층 목탑 십분의 일 축소 모형을 전시합니다.
경주시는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십 년 동안 구층 목탑과 금당 등을 복원하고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천삼십오 년까지 십 년 동안은 강당과 회랑 등 나머지 건물을 복원할 예정입니다.
기초연구를 완료하였고 현재 심화 연구를 진행하고 있으며 전문가들의 의견을 모아 중문, 목탑, 금당 등 주요 유적을 단계적으로 복원할 계획입니다.
황룡사 복원사업비는 이천구백억 원에 이르며 이 가운데 절반이 넘는 천오백억 원이 목탑을 복원하는 데 투입됩니다. 엠비씨 뉴스 김명창입니다.